3월 전당대회를 앞두고 여당인 국민의힘 내부가 심상치 않습니다. 찬반 목소리가 엇갈리기도 했지만요. 전당대회 경선룰이 결국 당심 100%로 바뀌게 됐습니다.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줄곧 1위를 달리던 나경원 전 의원도 출마를 포기했는데요. 지난 보수 정권과 같은 길을 가던 것이 아니냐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지만 이 상황을 위원님은 어떻게 보시나요?
지금 보수정당 국민의힘 상황이 윤석열 대통령께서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신다 싶은 게 우리 역사를 한번 돌아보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요. 지금부터 딱 7년 전이죠. 2016년에 박근혜 정부 때 저 하나 공천 안 주고 하겠다고 그때 당시 우리가 178, 10석을 얻는다고 할 때인데 공천 파동이 나가지고 국민들 눈살 찌푸리고 이래가지고 그때 국민의힘이 보수정당이 기호 1번 자리를 민주당한테 내주고 기호 2번이 된 이후에 지금까지 7년째 기호 2번입니다. 이번에 이제 국민의힘 전당대회 하면서 이제 제가 지난 한 5, 6개월 동안 각종 여론조사에서 민심에서 제일 앞서가니까 당대표 뽑는 룰을 규칙을 바꿔가지고 민심 부분을 완전히 없애버렸어요. 그러니까 전부 다 이제 당심 100%로 이번에 전당대회를 하는데 당이 자꾸 퇴행을 하는 게.